다음은 김준엽 총장님께서 졸업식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1985년의 신춘을 맞이하여 우리 고려대학교의 제78회 졸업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본인은 지난 여러 해 동안 각고 정진하여 수학과 연구에 힘쓴 보람으로 각기 박사, 석사, 학사의 학위를 받게 된 여러분의 형설의 공에 대하여 동료 교직원과 함께 아낌없는 치하를 보내는 바입니다. 친애하는 졸업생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모교가 개교 80주년 기념을 맞이하는 뜻깊은 해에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은 현실 속에 있으면서 미래를 위해 예비하는 이상적 존재이며 먼 과거로부터 인류가 축적해온 고귀한 문화유산을 젊은 세대에게 전수하여 인류의 평화와 국민복지 정진에 이바지하는 앞날의 사회 진보를 위한 담보입니다. 그러므로 대학은 현재의 문제 해결을 위해 그 힘을 모두 소진할 수 없으며 현실의 정치를 위해 교육이 지연되거나 중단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대학은 민족 장래의 믿음직한 발전을 위한 도약대이지 현실 정치의 거점이 되어서는 안 되며 어느 누구도 어떤 이유로도 학원을 정치의 수단으로 삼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엄연한 교권의 주체입니다. 모교를 사랑하는 고대인 여러분, 여러분은 석탑의 정당에서 닦은 학문과 인간 교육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적 자아를 실현해 나가는 인생 항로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고대 출신이 사회에서 높이 신임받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이기와 요령을 멀리하고 우직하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 자신이 믿는 일에 성실과 책임을 다하고 자기의 노력을 다해 이룩해 놓은 성과에 의해 평가받겠다는 견실한 인생 자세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고대인의 강점은 현재 자기에 자족하지 않고 항상 자기 성장에 노력을 게으르지 않는 정진 노력형인 데 있습니다. 한평생 역사를 공부해온 본인으로서 확신하는 바는 세계사의 전개 과정을 통해 진리와 정의와 선을 마침내는 실현해 나아가는 역사의 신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도 과거에나 현재나 미래에도 역사적 현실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역사의 심판을 모면할 수 없습니다. 상아탑을 벗어나 역사의 현실 속에 몸을 담게 될 여러분에게 힘주어 강조해두고 싶은 충언은 중대한 결정 앞에 섰을 때나 난관에 부닥쳤을 때 항상 원점에 돌아가 다시 생각할 줄 알고 역사 앞에 부끄럼이 없는 결단을 할 줄 아는 인생의 슬기를 가져주기를 당부하는 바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오래 정들었던 안암의 언덕을 떠나더라도 학창시절의 아름다운 추억과 모교에 대한 사랑을 깊이 간직하여 각자의 마음속에 이 마음의 고향을 크게 찬란하게 키워가 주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영광의 졸업을 하는 고대 가족 여러분의 앞날에 만난을 이겨내는 패기와 행운이 항상 같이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아끼고 자랑하는 모교 고려대학교의 영원 무궁한 발전을 추구하면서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마음의 고향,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영원히 빛난다. 이 교가의 한 구절을 우리 모두의 가슴 깊이 간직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본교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늘 애쓰시는 김상만 재단 이사장님의 치사가 계시겠습니다.
식순에 의하여 다음은 졸업생 대표가 답사를 하겠습니다.
금번 졸업을 하는 이 자리가 어쩌면 우리의 진정한 스승이신 김준엽 총장님의 마지막 공식적 모습이 될지도 모른다는 안타까움이 앞섭니다. 고대 사학의 80년 전통에 있어서 외부 당국의 압력에 의해 행해지는 굴욕적 사퇴 처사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에 우리 졸업생들은 학교에 남아있는 후배와 먼저 졸업하신 선배 교우와 함께 고대 80년 사학의 전통의 정기와 나아가 학원민주화, 사회민주화의 깃발 아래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공동 매진할 것을 다짐합니다. 총장님 힘을 내십시오. 1985년 2월 25일 고려대학교 제78회 정기 졸업생 대표 설진아.